노인학대 예방교육. 이번 시간에는 노인학대 예방교육에 대해 살펴보기로 하겠습니다. 먼저 노인인권 및 노인학대란 무엇인가에 대해 알아보고 노인보호를 위한 의료인의 역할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차시는 노인학대 예방교육의 이해 시간으로 오늘은 노인학대의 개념에 대해 알아보고 노인보호를 위한 의료인의 역할에 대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 학습할 내용에 대한 학습 목표를 알아보겠습니다. 오늘 학습을 마치고 나면 여러분들은 노인인권 및 노인학대의 개념과 노인보호를 위한 의료인의 역할에 대해 설명할 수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본격적인 학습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건복지가족부가 이천육 년 오월 이십삼 일에 제시한 노인복지시설 인권보호 및 안전관리 지침은 노인 주거복지시설, 노인 의료복지시설, 소규모 요양시설, 노인공동생활시설 등에서 생활하는 노인의 기본적 인권을 규정하고 이를 보장하기 위한 구체적 행동윤리 강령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아래 버튼을 클릭하여 권리선언 및 윤리 강령에 대해 살펴보세요. 이번에는 노인학대 현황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다음 버튼을 클릭하여 확인해보세요. 그렇다면 왜 노인학대는 일어나는 것일까요? 노인학대의 원인은 첫 번째, 학대 피해 노인의 특성에 의해 발생합니다. 노인은 연령이 높으며 교육 수준이 낮고 건강이 나쁩니다. 일상생활에 의존적이며 경제적 여유가 없습니다. 자아존중감이 낮고 사회적으로 고립되어 있습니다. 두 번째, 학대 행위자의 특성에 의해 발생합니다. 경제적으로 의존적이며 부양으로 인한 경제적 부담, 충동적, 폭력적, 비난적 성격 때문입니다. 또한 알코올 및 약물 문제, 부양 경험 부족, 사회적 지지 부족의 특성을 지닙니다. 세 번째, 가족 상황 요인입니다. 노인과 학대 행위자의 동거 상태이며 부양 부담과 부양 기대 간 불일치, 가족 간 지위 변화, 가족 간 갈등, 높은 상호 의존성, 낮은 지지체계입니다. 네 번째, 사회문화 요인입니다. 급속한 고령화, 가족구조 기능 변화, 가치관 및 노인부양 의식 변화, 사회적 지원 부족입니다.
이번에는 노인학대 신고 의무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의료인의 대부분은 상처를 봤을 때 노인학대가 의심됐지만 같이 온 부양자의 행동이 너무 자상해 혼란스러웠다. 학대가 일어난 것 같았지만 노인이 잘못된 일이 없다며 강하게 부정했다. 학대 사건을 보았지만 신고를 하기엔 정황들이 충분치 않아 보였다. 학대인지 그냥 어르신이 사는 방식인지 확신할 수 없었다. 내게 학대당하고 있다고 말했지만 치매가 의심스러워 보여 어르신을 믿어야 할지 확실치 않았다는 이유로 인해 신고하지 못한다고 합니다. 하지만 의료기관에서는 학대 피해 노인이 의료기관에 방문할 가능성이 높고 신체적 학대의 경우 다른 학대에 비해 객관적인 증거가 남아있을 경우가 높으므로 노인학대의 징후를 빠르게 식별할 수 있습니다. 또한 학대의 흔적을 살펴볼 수 있는 특별한 위치에 있으며 노인학대 징후에 대한 의료인의 높은 식별력으로 추가 학대를 예방할 수 있는데요. 의료법 제삼 조 제일 항에 따른 의료기관에서 의료업을 행하는 의료인은 노인학대 신고 의무자에 해당되며 노인학대를 알게 된 때에는 노인보호 전문기관 또는 수사기관에 신고해야 합니다. 이처럼 노인학대를 신고하고 관심을 가져야 하는 것은 인권 감수성 때문인데요. 사회적 약자는 권리 침해와 박탈을 받는 경우가 많으므로 약자를 위한 인권이 지켜지고 권리가 확보되어야 합니다. 특히 학대 피해 노인은 사회적 약자로 취약한 인권 사각지대에 있기에 이들을 지켜줄 누군가가 필요합니다. 또한 사회 구조적으로 상대적 약자의 인권이 보장되는 사회라면 나의 인권도 보장될 것입니다. 따라서 학대 피해 노인의 인권을 보호하는 노력은 곧 나의 인권을 보호하는 것입니다. 노인학대란 무엇일까요? 노인학대란 노인에 대하여 신체적, 정신적, 정서적, 성적 폭력 및 경제적 착취 또는 가혹행위를 하거나 유기 또는 방임을 하는 것을 말합니다. 그리고 학대 행위자란 노인복지법 제삼십구 조의 구에 해당하는 행위 및 그 외 학대 행위 사실이 의심되어 노인보호 전문기관에 신고 접수되어 학대 행위자로 판정된 자를 말합니다. 그렇다면 노인학대 유형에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노인학대 발생 공간에 따라 분류하면 노인과 동일 가구에서 생활하고 있는 노인의 가족 구성원인 배우자, 성인 자녀뿐만 아니라 노인과 동일 가구에서 생활하지 않는 부양 의무자 등 그 밖의 친족에 의한 학대인 가정학대, 노인에게 비용을 받고 제공하는 요양원 및 양로원 등의 시설에서 발생하는 학대로서 시설 관련 종사자 등에 의해서 발생하는 학대인 시설학대, 그리고 가정 및 시설 외의 공간 및 기타 학대 행위자에 의해 발생하는 학대가 있습니다.
또한 다음과 같이 신체적 학대, 정서적 학대, 성적 학대, 경제적 학대, 방임, 자기방임, 유기 등의 유형으로 노인학대가 발생하기도 하는데요. 이러한 노인학대는 오랜 기간 동안 노인학대가 있어 왔다는 지속성, 가족 및 관계 내 복합적이고 상호적인 원인을 가진 복합성, 한 번이 아닌 반복적으로 발생하는 반복성, 신고를 꺼리며 남에게 알리고 싶어하지 않는 은폐성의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노인학대의 대표적 행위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신체적 학대입니다. 신체적 학대란 물리적 힘 또는 도구를 이용하여 노인에게 신체적 혹은 정신적 손상, 고통, 장애를 유발시키는 행위입니다. 신체적 학대의 예측 징후에는 치료받지 못한 상처 및 부상, 설명할 수 없거나 설명과 일치하지 않는 상처 및 부상, 머리카락이 뽑힌 흔적 또는 머리 부분의 출혈 흔적, 질병과 관련 없는 탈수 상태 및 영양 부족, 체중 감소, 묶인 흔적 또는 상처, 위축감, 두려움 및 심한 불안 증세가 있는데요. 신체적 학대는 노인을 폭행하거나 노인을 제한된 공간에 강제로 가두거나 노인의 거주지 출입을 통제하는 형태로 나타납니다. 또한 노인의 신체를 강제로 억압하고 신체적 해를 가져올 위험성이 큰 행위로 노인을 협박하거나 위협하는 등 노인의 신체적 생존을 위협할 수 있는 행위를 합니다. 뿐만 아니라 약물을 사용하여 노인의 신체를 통제하거나 저해하고 노인이 원하지 않거나 수행하기 어려운 노동을 하게 하는 등의 학대 행위가 나타납니다. 다음 버튼을 클릭하여 신체적 학대에 대해 자세하게 알아보세요. 다음으로 정서적 학대는 비난, 모욕, 위협, 협박 등의 언어 및 비언어적 행위를 통하여 노인에게 정서적으로 고통을 주는 행위를 말하는데요. 눈물을 머금거나 우는 모습, 무반응 또는 무표정한 모습, 걱정과 근심이 가득한 모습, 흥분 또는 화가 난 분노의 모습, 잠을 못 자거나 안절부절 못하는 불안한 모습, 극단적인 행동 또는 히스테리를 보임, 말하기를 꺼려하거나 주저함, 가족 또는 보호자 등과 대화가 거의 없거나 눈치를 봄, 사람을 만나거나 외부 활동을 피하거나 꺼림, 다툼, 욕설, 큰 소리가 자주 들리는 등의 예측 징후를 보입니다. 정서적 학대는 노인과의 접촉을 기피하고 노인의 사유관계 유지를 방해하며 노인을 위협, 협박하는 언어적 표현이나 감정을 상하게 하는 행동을 합니다. 또한 노인과 관련된 결정사항에 대해서 의사결정 과정에서 소외시키는 등의 학대 행위를 합니다. 다음 버튼을 클릭하여 정서적 학대에 대해 자세하게 알아보세요.
성적 학대는 성적 수치심 유발 행위나 성폭력 등 노인의 의사에 반하여 강제적으로 행하는 모든 성적 행위를 말합니다. 이러한 성적 학대는 걸을 때 혹은 앉을 때의 어려움, 속옷이 찢어짐, 외부 성기 부분이나 항문 부위의 타박상이나 하열, 신체의 주요 부분을 노출시킴, 성병에 걸림, 분노 또는 수치심, 특정 유형의 사람들에 대한 두려움과 같은 예측 징후가 나타나는데요. 성적 학대는 노인에게 성적 수치심을 주는 표현이나 행동을 하며 노인에게 성적 수치심을 주는 표현이나 행동을 하여 학대를 합니다. 다음 버튼을 클릭하여 정서적 학대에 대해 자세하게 알아보세요. 경제적 학대는 노인의 의사에 반하여 노인으로부터 재산 또는 권리를 빼앗아가는 행위로서 경제적 착취, 재산에 관한 법률 권리 위반, 경제적 권리와 관련된 의사결정에서의 통제 등을 하는 행위를 말합니다. 이는 노인의 재산이 타인의 명의로 갑자기 전환됨, 노인을 강요하거나 허락 없이 재산 관련 서류를 처리함, 노인 부양 전제로 재산을 증여했으나 부양하지 않음, 노인이 빌려준 돈 또는 물건을 받지 못함, 공적 부조를 가로챔, 자신의 돈을 마음대로 사용하지 못함, 개인 귀중품이 없어짐, 은행 계좌에 부적절한 거래가 있음, 체납된 공과금 및 고지서가 발견됨, 노인의 임금이 체불되는 등의 예측 징후를 보입니다. 이러한 경제적 학대는 노인의 소득 및 재산, 임금을 가로채거나 임의로 사용하고 노인의 재산에 관한 법률적 권리를 침해하는 행위를 합니다. 또한 노인의 재산 사용 또는 관리에 대한 결정을 통제하는 학대 행위가 나타나는데요. 다음 버튼을 클릭하여 경제적 학대에 대해 자세하게 알아보세요. 다음으로 방임은 보호자로서 책임이나 의무를 거부, 불이행 혹은 포기하여 노인의 의식주 및 의료를 적절하게 제공하지 않는 행위를 말하며 노인 스스로가 최소한의 자기보호 관련 행위를 의도적, 비의도적으로 포기하여 심신이 위험한 상황, 사망에 이르게 하는 자기방임도 포함됩니다. 자기방임은 대소변 냄새, 악취, 땀띠, 염증, 욕창 등이 방치된 상태, 머리, 수염, 목욕, 손톱, 옷 입기 등의 신변 처리가 안 된 상태, 노인의 건강, 주변 환경의 안전위험 징후, 의복 및 이불 등의 빨래가 제대로 되어 있지 않은 주거 환경, 식사를 거르는 등의 영양실조나 탈수 상태, 경제적 능력이 없는 노인의 기본적 생활비 지원이 거의 없음, 노인 스스로 의료적 처치, 의식주를 거부하여 생명이 위험함 등의 예측 징후를 보이는데요.
이러한 방임은 거동이 불편한 노인의 의식주 등 일상생활 관련 보호를 제공하지 않거나 경제적 능력이 없는 노인의 생존을 위한 경제적인 보호를 제공하지 않는 학대 행위를 합니다. 또한 의욕 관련 욕구가 있는 노인에게 의료적 보호를 제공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자기 방임의 경우 자신을 돌보지 않거나 돌봄을 거부함으로써 노인의 생명이 위협받는 등의 학대 행위를 합니다. 그럼 다음 버튼을 클릭하여 방임에 대해 자세하게 알아보세요. 유기는 보호자 또는 부양 의무자가 노인을 버리는 행위를 말합니다. 유기의 예측 징후는 노인이 낯선 장소에서 배회하고 있음, 노인이 자신의 주거지 및 연락처를 알지 못하는데 버려져 있음, 가족 및 보호자가 노인과 연락을 두절하거나 왕래를 하지 않음, 노인을 시설 및 병원 등에 입소시킨 후 연락이 두절되는 것으로 나타납니다. 유기는 의존적인 노인을 유기하는 것으로 노인과 연락을 두절하거나 왕래를 하지 않거나 노인을 시설, 병원에 입소시키고 연락과 왕래를 두절하는 행위를 합니다. 그리고 인지기능을 상실한 노인을 고의적으로 가출 또는 배회하게 하거나 노인을 낯선 장소에 버리기도 합니다. 또한 배회하는 상태에서 발견된 노인에 대하여 부양 의무자가 부양 의무 이행을 거부하는 등의 행위를 보입니다. 다양한 유형의 학대를 받은 학대 피해 노인들은 일반적으로 혼란한 상황에 놓인 사람들이 보이는 우울과 불안의 징후 및 증상을 보이는데요. 수면장애, 섭식장애, 에너지 손상과 무기력, 주관적인 우울, 불안, 분열 등의 감정, 사물에 대한 관심의 감소, 격리 및 철회 등의 증상을 보입니다. 더불어 빈번한 응급실 방문, 쉽게 놀라거나 당황함, 동요와 떨림, 대화 회피와 주저, 받아들이기 어렵거나 모호한 설명 등의 증상을 보입니다. 그렇다면 노인학대 처벌은 어떻게 이루어질까요? 노인복지법 제오십오 조의 이에서 제삼십구 조의 구, 제일 호의 행위를 한 자는 칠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칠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각 기관의 역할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의료기관은 의료행위 시 학대가 의심되는 노인에 대해 노인보호 전문기관에 신고합니다. 그리고 의료체계 내에 정형외과, 내과, 산부인과, 신경정신과, 의료사회사업가로 구성된 학대 피해 노인보호팀을 구성, 운영하며 노인학대로 의심되는 노인에게 종합적인 의료서비스 제공하도록 권장합니다.
또한 노인학대 판정을 위한 의학적 진단, 소견 및 증언을 진술하도록 하며 노인 및 사회복지시설을 마련합니다. 만약 노인학대 의심 사례를 조기에 발견한 경우 노인보호 전문기관에 신고하고 시설 이용자 중 학대 피해 노인 및 학대 행위자에 대한 상담 및 개입에 협조하도록 합니다. 그리고 노인보호 전문기관으로부터의 보호가 필요한 피해 노인에 대한 입소 의뢰 시 신속한 보호를 실시하며 입소 의뢰에 대한 보호 실시 여부를 추후 시설 평가에 반영하고 시설 내 종사자 및 이용자 대상 노인학대 예방교육을 실시하도록 합니다. 법률기관은 노인에 대한 최선의 이익 우선 원칙에 따른 사법적 소송을 진행하며 피해 노인의 법률적 보호 및 학대 행위자에 대한 보호 처분 등에 대한 노인보호 전문기관과 긴밀하게 협조합니다. 그리고 학대 행위자의 처벌 및 보호 처분을 포함한 판정, 후견인의 지정, 가족으로부터의 노인의 격리 등 학대 피해 노인 시설 보호 조치를 취합니다. 이외 지방자치단체는 노인학대 사례의 수요를 예측하여 지역별로 보호시설 한 개소 이상을 지정하며 노인보호 전문기관은 입소 의뢰서 판정 결과 첨부하여 보호시설에 제출합니다. 그리고 보호시설은 입소 조치 및 보호하며 시군구는 긴급복지지원법에 의거 우선 지원한 후 보호자에게 구상권을 행사합니다. 노인복지시설은 노인에 대한 최선의 이익 우선 원칙에 따른 사법적 소송을 진행하며 피해 노인의 법률적 보호 및 학대 행위자에 대한 보호 처분 등에 대한 협조를 수행합니다. 또한 학대 행위자의 처벌 및 보호 처분을 포함한 판정, 후견인의 지정, 가족으로부터의 노인의 격리 등에 관한 자문 및 기타 노인보호 전문기관의 업무 수행에 따른 법률 자문을 합니다. 다음 버튼을 클릭하여 노인보호 전문기관에 대해 살펴보세요. 노인학대를 목격하였거나 노인이 학대를 받을 위험이 있다고 의심된다면 학대로 인한 손상과 후유증에 대한 진단 및 치료를 통해 더 이상 손상을 입지 않도록 조치합니다. 그리고 노인학대 판정 등을 위한 의학적 진단, 소견 등 정확한 의학적 평가를 시행하며 증거물 및 기록을 남깁니다. 또한 노인학대로 의심되면 반드시 노인보호 전문기관에 상담 신고합니다. 국번 없이 일오칠칠에 일삼팔구로 전화하시면 가까운 관할 지역 내 노인보호 전문기관으로 자동 연결됩니다. 그리고 노인학대 예방을 위해서 정기적으로 노인학대 관련 교육에 참여합니다.
다음 선별 도구는 의료인을 대상으로 노인학대의 조기 발견을 위해 개발되었습니다. 여덟 가지 중 한 개의 항목에서라도 학대가 의심이 되면 노인학대에 대한 진료 절차를 진행하고 일오칠칠에 일삼팔구로 전화하여 노인보호 전문기관에 상담하시기를 권고합니다. 이번에는 노인학대 칠 대 예방수칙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누구도 노인을 학대할 수 없음을 확실히 합니다. 가능한 건강을 유지하도록 최선을 다합니다. 그리고 자기 소유의 재산을 스스로 관리합니다. 여가 및 사회활동을 지속합니다. 뿐만 아니라 변화하는 사회를 이해하려고 노력합니다. 가족에게 사랑한다는 표현을 자주 합니다. 무엇보다 어떤 상황에서도 자신을 사랑합니다. 이번에는 학대를 피할 수 있는 노인 스스로의 구체적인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스스로 자존감을 높여야 합니다. 그리고 정기적으로 유언장을 검토하며 연금이나 국가보조금이 본인의 은행 계좌로 직접 입금되도록 조처를 취합니다. 또한 노인 부양을 이유로 자녀에게 모든 재산을 상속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폭력적 행위나 알코올 중독, 약물 중독 경험이 있는 사람과는 동거하지 않으며 함부로 문서에 서명하지 않습니다. 노인학대 판정지표에 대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의 질문에 대한 각자의 의견을 입력하고 저장하기 버튼을 클릭하세요. 전문가 의견 보기를 클릭하면 전문가의 의견을 살펴보실 수 있습니다. 이번 시간의 학습 목표를 잘 성취하였는지 퀴즈를 통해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배운 내용을 떠올리며 천천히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내용을 출력하여 필요할 경우 한 번 더 살펴보면 더 많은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노인학대 예방교육에 대해 살펴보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